이천십오 년 시월 칠일부터 시월 십일일까지 이천십오 천안 흥타령 춤축제가 진행되었습니다. 올해 흥타령 축제에 선문대학교 흥타령 예술단이 거리퍼레이드 및 일반부 춤 경연에 출전하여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하였습니다. 거리 퍼레이드는 시월 구일 오후 일곱 시부터 천안제일고등학교에서 출발하여 천안역, 방죽안 오거리, 신세계백화점으로 약 이 점 이 킬로미터 동안 진행되었습니다. 참가 단체는 취타대를 선두로 해외 카자흐스탄, 대만, 태국, 브라질 등 열여덟 개 팀, 대학생 선문대학교, 단국대학교 등 네 개 팀, 총 서른다섯 개 단체 천팔백이십팔 명이 참가하였습니다. 선문대학교는 이스라엘, 말레이시아 댄싱 무하팀과 함께 장려상을 수상하였습니다. 일반부 춤 경연은 시월 십일일 오후에 본선을 실시하였으며 선문대학교 흥타령 예술단 등 총 열일곱 개 팀이 참가하였습니다. 우천으로 인해 공연이 잠시 중단되는 등 춤 경연대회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다양한 퍼포먼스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었습니다. 천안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천안 흥타령 축제가 지역 주민들만이 아닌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즐길 수 있던 축제였습니다. 이상 서문 위클리 뉴스 황선우 기자였습니다.